한국어 한 조각, 한국어 초급 문법, 동사, 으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 으면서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그림을 보세요. 지금 뭐 해요? 팝콘을 먹어요. 영화를 봐요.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저는 팝콘을 먹으면서 영화를 봐요. 그 가수가 지금 뭐 해요? 그 가수는 피아노를 쳐요. 그 가수는 노래해요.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그 가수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해요. 동사, 으면서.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동시, 같은 시간을 말해요. 저는 팝콘을 먹어요. 저는 영화를 봐요. 지금 팝콘을 먹어요. 영화를 봐요. 동사가 두 개 있어요. 두 개의 행동을 같은 시간에 해요. 그러면 저는 팝콘을 먹으면서 영화를 봐요. 으면서를 말해요. 그 가수는 피아노를 쳐요. 그 가수는 노래해요. 그 가수가 지금 뭐 해요? 피아노를 쳐요. 노래해요. 동사가 두 개 있어요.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그러면 그 가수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해요. 말합니다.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그러면 동사 으면서를 말합니다. 으면서는 동사와 함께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잘 보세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 으면서, 먹으면서. 보다. 받침이 없어요. 면서, 보면서. 운동하다.
운동하면서. 듣다. 디귿 불규칙이에요. 들으면서. 만들다. 받침 리을이에요. 만들면서. 놀다. 놀면서. 여러분 잘 보세요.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제임스 씨는 책을 읽어요. 으면서 말합니다. 주어, 저, 제임스 씨. 주어가 달라요. 안 돼요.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저는 책을 읽어요. 저, 저. 주어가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 저 두 번 있어요. 그러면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책을 읽어요. 말합니다. 저는 어제 밥을 먹었으면서 책을 읽어요. 어제, 과거를 말해요. 먹었으면서. 안 돼요. 저는 어제 밥을 먹으면서 책을 읽었어요. 과거는 뒤에 말합니다. 동사 으면서를 연습해 봅시다. 저는 책을 읽다, 차를 마셔요. 어떻게 말할까요? 저는 책을 읽으면서 차를 마셔요. 수지 씨는 휴대폰을 보다, 걸어요. 수지 씨는 휴대폰을 보면서 걸어요. 민수 씨가 뭐 해요? 민수 씨, 빵, 먹다, 일하다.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먹다, 일하다. 민수 씨는 빵을 먹으면서 일해요.
저녁에 뭐 할 거예요? 저, 저녁, 차 마시다, 쉬다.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저는 저녁에 차를 마시면서 쉴 거예요. 어제 뭐 했어요? 저 어제 친구 걷다 이야기하다. 걷다, 이야기하다. 어떻게 말할까요? 저는 어제 친구와 걸으면서 이야기했어요. 어제, 과거를 말해요. 걸으면서 이야기했어요 말합니다. 그림을 보면서 연습해 봅시다. 민수 씨는 뭐 해요? 민수 씨는 텔레비전을 보면서 웃어요. 수잔 씨는 뭐 해요? 수잔 씨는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해요. 동사 으면서를 공부했습니다. 동사 으면서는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합니다. 저는 팝콘을 먹으면서 영화를 봐요. 팝콘을 먹다, 영화를 보다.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해요. 으면서 말합니다. 그 가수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해요. 피아노를 치다, 노래하다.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합니다. 치면서 말합니다. 수잔 씨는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해요. 음악을 듣다, 운동하다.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합니다. 으면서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어 공부도 재미있었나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같이 공부합시다. 다음에 만나요.